오늘은 제주시 그 동쪽 지역이죠. 함덕리에 나와봤습니다. 함덕해수욕장하고 아주 가까운 토지, 넓은 토지가 아니고 한 200평 정도 분할해서 팔아준다고 하는 그런 토지를 하나 보러 나왔습니다. 바로 여기가 지금 바다고요. 바다 뒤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서우봉이 보이죠. 그 함덕 여기 마을이고요. 주변에는 뭐 리조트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지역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바로 이 골목으로 들어가면 첫 번째 보이는 그런 주택, 그런 토지를 볼 건데요. 지금 여기는 그 제주대학교 부속 건물입니다. 여기는 해양박물관. 그리고 여기는 지금 올레길입니다. 올레길이어서 사람 통행이 여기가 많습니다. 여기 올레길 띠가 이렇게 보이죠. 이건 올레길이어서 통행이 많고, 또 하나는 여기가 지금 도시계획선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가 2차선으로 지금 이 저희가 볼 토지 바로 앞에 길게 해서 2차선으로 도로가 예정되어 있다는 거 한번 더 이렇게 봐주시고요. 그거 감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여기는 바닷가에서 직선거리 150m 정도, 만약에 걸어서 바닷가 이렇게 내려가면 한 1, 2분이면 바로 바닷가입니다. 자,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토지고요. 이 토지가 지금 도로가 길게 접해 있죠. 이 길게 접해 있는 이 도로가 확장이 되면서 2차선으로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도시계획선에 나와 있으니까 이제 확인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토지인데 이 토지를 분할을 해서 매매를 할 겁니다. 제가 그 토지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와서 들어왔고요. 여기서 보시면 지금 이 토지인데 밭은 굉장히 평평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자, 여기 앞에 건물이 지금 여기서 약간 돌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보시면 이 앞에 건물은 제주대학교 그 부속 건물입니다. 그러니까 그 해양과 관련된 그런 박물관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그 함덕해수욕장 옆에 이게 하나가 있는 것이고, 그 건물이 있는 바로 앞, 정면에 있는 이 토지 이쪽 부분에서는 아마 바다가 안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옆쪽은 바다 view가 2층은 굉장히 잘 나올 거라고 보입니다. 지금 이게 다 바다거든요.
지금 여기가 그 전에는 건축 허가를 좀 그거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그 전에 한번 이 토지를 내놨다가 건축허가가 여기가 역사 그 문화지구에 이제 그쪽에 옆쪽이 걸려 있어서 그것 때문에 건축허가가 좀 불안한 부분이 있어서 이 토지주분이 건축허가를 이번에 받았습니다. 그 문화재 검토까지 전부 다 마친 그런 토지고요. 반 정도는 건축허가를 받고 지금 이쪽으로 해서 반 정도는 받고 그리고 이쪽은 지금 아직 안 받은 상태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200평 정도만 분할해서 매매를 한다고 하시니까 그 건축허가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지금 여기에서 이쪽 부분, 여기서부터 2차선 계획선이 토지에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으로 해서 쭉 해서 2차선으로 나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서 보시고요. 혹시 여기 함덕해수욕장 워낙 유명한 곳이라서 잘 아시겠지만 함덕해수욕장이 굉장히 관광객도 많이 오고 이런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이 주변으로 해서 뭐 전원주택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숙소, 펜션 이런 것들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면 이 토지 한번 잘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허가받은 부분이 500평 정도 되니까 200평 이상이면 분할해서 매입할 수 있으니까요. 여기 위치 한번 보시고 그거는 위치는 어느 쪽에 좋겠다고 서로 의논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토지주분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의논할 여지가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는 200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연녹지 지역이고요. 매입하거나 건축허가 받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협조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참고해서 바닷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해안도로고 여기가 전부 다 함덕해수욕장 번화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